젊은 지성은 무엇을 갈망하나? 우리 젊은 지성은 자신이 갈망하는 것을 무엇을 통해 얻을 것인가? 지난 시월 삼십일 오후 늦은 시각 서강대학교 이냐시오관 소강당과 맞은편 성당으로 구백여 명의 학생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요즘 여러가지 우리 국가 사회 현안에 대해 거침없이 소신 발언을 이어가는 한국은행 이창용 총재가 서강 멘토링센터 생각의 창 특강의 첫 연사로 참석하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에이아이 시대로 급전환되고 있는 지구촌 환경에 맞춰 발빠르게 준비해야 하는 학생들의 탐구 열의가 그대로 반영된 모습이라 할 수 있을 겁니다. 글로벌 시대 세상을 이끄는 사람들 주제로 연단에 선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는 빌보드 차트에서 정상을 달리고 있는 로제와 브루노 마스의 아파트 노래를 언급하며 한국 부동산 시장을 걱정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집값과 먹거리, 옷값 등 의식주에 드는 비용이 비싸다. 실생활의 필수적인 기본적인 것들은 적당한 가격이어야 하는 만큼 집값 잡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 이에 대한 해결책으로 서울과 수도권 집중 현상을 막기 위해 서울 상위권 대학들이 지역별 비례선발 제도를 도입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창용 한은 총재께서 그 한은 총재를 하시면서 던지시는 그 메시지가 우리 대학생들한테 굉장히 신선한 충격으로 다가오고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저는 이창용 한은 총재를 키다리 아저씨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그 키다리 아저씨 하면 음, 뭔가 우리에게 선한 영향력을 줄 것 같고, 어, 그리고 또 우리의 소원을 뭔가 들어주실 것 같은 그런 어, 생각을 하면서 제가 별명을 키다리 아저씨라고 불러봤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창용 한은 총재는 서울대학교를 거쳐서 하버드 대학교에서 박사학위를 받으시면서 하버드대 총장을 지내시고 미국의 재무장관을 지내셨던 래리 서머스 박사님과 아주 깊은 인연을 맺으셨죠. 제가 이창용 총재님을 한마디로 표현을 어떻게 할까를 고민하다가 에이아이에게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에이아이의 답변은 신중하고 균형감 있는 리더십.
그냥 아, 그 멘토링 우리 한국은행도 하고 있고 제가 아이엠에프 있을 때 멘토링 해서 굉장히 감명 깊은 게 있어서 한국은행도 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아, 그 얘기를 좀 해달라고. 그래서 그러죠. 그래서 몇 명쯤 오는데 한 삼, 사십 명 오면 돼요. 뭐 이렇게. 그래서 그냥 가볍게 생각하고 답을 했는데 갑자기 카톡을 보냈는데 뭐 이만한 사진이 걸려있고 뭐 몇백 명 얘기를 해가지고 이게 갑자기 그 다음부터는 정신이 몽롱해지고 뭐 그래가지고 그래서 오늘 하나 확실한 거는 저는 여러 훌륭한 분이 많지만 저는 제 개인적으로 제가 멘토링을 할 정도로 좋은 삶을 살았다고, 살았다고 제 개인적으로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여러분이 어떻게 살아야 되고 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처지는 전혀 아니기 때문에 질문도 그런 거 물어 하지 마시고요. 다만 제가 오늘 강의하고 싶은 거는 저는 운이 좋게도 한국 사람으로 국제기구에 두 군데서 일을 할 수 있는 경험이 있었습니다. Asia Development Bank라고 하는 데하고 아이엠에프에서 일을 할 수 있는 좋은 그 운이 좋은 경험이 있었는데요. 에이디비는 어떤 조직이냐면요. 육십육 년에 만들어졌는데 일본이 주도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이 Development Bank라고 후진국을 도와주는 여러 국제기구가 있는데 에이디비는 아시아 필리핀 마닐라에, 마닐라에 본부가 있고요. 그 아시아를 도와주는 아시아 국가의 후진국들을 도와주는 그런, 어, 일을 하는 그런 국제기구입니다. 근데 잘못 알고 있는 게 꼭 아시아에서 만든 걸로 생각하는데 일본이 대주주지만 미국 등 한 육십구 개국이 기본적으로 대주주 역할을 하고 있고요. 금융 안정을 어떻게 담당할 거냐 그런 기구를 하나 만들자.
아시아개발은행 에이디비 수석 이코노미스트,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 아시아태평양국 국장 등 국제기구에서 주요 직책을 역임했고 이천이십이 년부터 스위스 바젤 국제결제은행 이사회 이사직을 수행 중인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는 글로벌 시대를 맞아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과 기준금리는 선진국 성장률과 비교해가며 평가하고 조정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만든 게 아이엠에프 International Monetary Fund고 또 다른 하나는 전쟁으로 유럽이 굉장히 많이 망가졌기 때문에 유럽의 금융과 또 이 저개발국의 도움을 위해서 아까 에이디비와 같은 개발은행을 만들자 해서 만든 게 그 당시에는 아이디알디라고 그러고 지금은 World Bank라고 부르는 그런 기구가 만들어졌습니다. 사장이 미국 사는 사람이 미국에서나 월성이나 영국에서나 저경제를
이 자리에 함께한 학생들도 국제기구에서 활동할 기회를 적극적으로 찾고 생각의 지평을 전 세계로 넓게 갖기를 주문했습니다.
두 개 부서에 웨스트우드 호텔이라는 데서
생각의 창, 서강멘토링센터 특강이 진행된 서강대 이냐시오관과 성당을 가득 메운 학생들.
결국 그 기구를 만들고 글로벌 개발을 말씀드리자면 아이엠에프가 이제 역할이 한미 간의
늦가을 캠퍼스엔 벌써부터 어둠이 내렸지만 구백여 명 참석자들의 눈빛은 조금의 흔들림도 없이 특강이 끝날 때까지 빛났습니다.
만들어진 현재는 아이엠에프가 세 가지 이제 후진국에만 제한된 것이 아니라 선진국, 개발도상국, 후진국도 포함해서 모든 위대한 중진 나라의 돈을 빌려주고 프로그램을 프로그램이라는 건 돈을 회수하기 위해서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정책을 어떻게 디자인할 건지를 조언하고 지원하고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고요. 개발은행은